네, 안녕하세요. 짱박선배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게임이 아니고 오늘은 개들을 몇 초도 안 돼요. 소개하겠습니다. 쏠미입니다. 쏠미. 자, 어? 뭐지? 제가 잘못 들었나봐요. 어? 아, 할아버지가 왔네요. 쏠미. 지금 쏠미가 어기가 하고 있습니다. 물 먹는 것 같아요. 한번 앉겠습니다. 쏠미! 쏠미! 이렇게 쏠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지금 할아버지가 막 면면은 쏠미. 그리고 쏠순이입니다. 쏠순. 자, 오늘 이렇게 개들을 소환했는데 몇 초 안 되죠? 저는 바쁜 일이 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안녕!